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보시다시피 방이 개판이 나 있습니다. 치우기 귀찮아서 그냥 올려두었는데 치워야겠습니다. 침대 위부터 치우겠습니다. 바지는 냅다 던져져 있는 걸 보니 방이 숱이 뭉티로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바지는 잘 개어가 두겠습니다. 다음은 교과서를 정리해 볼 겁니다. 이 학년 때 배운 교과서를 정리하고 삼 학년 때까지 쓸 교과서들을 분리할 겁니다. 일단 모든 교과서를 꺼낸 뒤 정리합니다. 교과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쓸 교과서들은 오른쪽에 놓을 겁니다. 나머지는 쇼피백 안에 쑤셔 넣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도 정리해야 되고 학습지도 정리해야 됩니다. 이제 학습지를 정리할 겁니다. 학습지가 너무 많아서 정리하기 힘들었습니다. L자 파일은 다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정리 에이에스엠알 듣고 가겠습니다. 에코백에 너무 머리카락이 많이 붙어 청소기로 빨아당기겠습니다. 먼지나 머리카락이 붙어 있을 땐 테이프로 떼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웬만해선 다 붙어 떨어집니다. 그 다음은 학교 가방입니다. 방학하고 정리를 너무 안 해서 가방도 물건이 많습니다. 바로 꺼내주겠습니다. 까만 비닐봉지는 무엇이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알려드리자면 슬리퍼를 넣어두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신발장이 밖에 있다 보니 불안하고 누가 훔쳐가거나 할 것 같아서 매일 가지고 다닙니다. 간혹 누가 훔쳐가더라. 멋대로 신발을 신고. 이런 개새.
이제 침대를 정리할 겁니다. 지루하실 것 같아 이것도 배속을 했습니다. 잘 준비도 해야 돼서 온수 매트도 같이 펴줍니다. 어때요? 참 쉽죠? 온도 세팅해주고 책상도 정리합니다. 자기 전 숙제도 합니다. 이불을 털어 보입시다.
I let you get to me once now, baby, but I'll never let you in again. This is never gonna be, be for you and me. Oh no. Every single time I look at you, I'm confounded without you, confounded without you, confounded without you. Look at you, I'm confounded without you, confounded without you, confounded.
끝! 저녁에는 별이 많아서 사진으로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저녁엔 뭐니뭐니 해도 애니 정주행이지.
물리학 이 공부 빡시게 했습니다. 약 세 시간 동안 공부하고 갔다. 멍멍이 귀여워서 찍어봤다. 그리고 직감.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찬다. 운동을 그만둔 이후로 저질 체력이 되었다. 가끔씩 저녁에 운동을 조금 한다. 이런 젠장. 벌써 힘들다. 여기까지가 각형이는 무엇을 할까 였습니다. 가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苦いふとした時に探しているよ、君の笑顔を探しているよ。無意識の中その理由はまだ言えないけど、一人でいると会いたくなるよ。誰といたって会いたくなるよ。たった一言。